오로지 실력으로 상대방을 제압하라. 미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모든 걸 걸고 트롯의 신이 되리라. 위 내용은 미스터트로트 7회차 참가자 박서진 1대1 데스매치 예고 영상에 나온 내용으로 이번 주 미스터트로트 본방은 그동안 참가자 박서진의 모습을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팬덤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지난 미스터트로트 6회차에서는 그동안 대국민 온라인 투표 1, 2회차에서 1위에 올랐던 참가자 박서진이 2위로 한 단계 내려오면서 순위 변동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기억하시겠지만 1위는 아나운서 서사로 시청자들과 대중들에게 호응을 얻었던 참가자 김용필이 올랐는데요. 이런 순위 변동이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것은 무엇보다도 이번 시즌 참가자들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탄탄한 팬덤을 자랑해왔던 박서진이었기에 그 충격의 여파는 더욱 컸으며 박서진 본인과 그의 팬덤 역시도 이번 상황을 두고 큰 당혹감을 느끼고 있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참가자 김용필을 제작자와 마스터들이 서사와 방송 분량까지 다른 참가자와는 달리 작정하고 밀어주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받고 있어 또 다른 공정성에 휘말렸던 것인데요. 이런 논란이 난무한 와중에도 참가자 박서진의 1대1 데스매치 방송에 대한 관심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그동안 박서진의 모습을 손꼽아 기다렸던 팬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1대1 데스매치에서 압도적인 박서진의 우승을 예감하고 있으며 일각에서는 박서진의 데스매치 방송으로 인해 미스터트롯 7회차 시청률이 반등할 것이라는 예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방송 분량이 적어도 너무 적어 볼 수조차 없었던 박서진이 이번 주 미스터트로트 데스매치에 드디어 출전하는 건데요. 이번에 박서진이 데스매치에서 부를 노래는 오승근 원곡의 떠나는 님아로 벌써부터 많은 시청자 대중들은 박서진의 음색과 너무나 잘 어우러지는 선곡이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워낙에 절절한 감성을 담아 완벽할 정도로 잘 표현해내는 박서진이기에 원곡자 오승근과 견주어도 손색없을 거라며 박서진의 실력을 맘껏 보여주길 바라고 있는데요. 이번 주 방송될 미스터트롯 7회차 예고편에서는 그동안 보여주었던 박서진의 무대와는 달리 자신감이 넘쳐 보이는 모습으로 오로지 실력으로 상대방을 제압하겠다는 의지가 박서진의 노래와 표정에 고스란히 담겨져 벌써부터 시청자 대중들로부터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에 네티즌 반응으로는 드디어 참가자 박서진을 본방에서 보게 되다니, 붉은 입술 한 방에 반했는데 떠나는 님아 짧은 예고편에 기가 막힙니다. 트롯의 신 박서진 응원합니다. 박서진 가수님, 오승근님의 애절한 떠나는 님아 미스터트로트 목요일 기다리며 응원합니다.
박서진 가수님 힘내세요. 더럽고 치사해도 꾹 참고 결승전까지만 오르시면 됩니다. 미스터트로트 우승으로 가세요. 노래 못하는 가수가 있나요? 얼마나 감동을 주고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지가 핵심이죠. 제작진은 판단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등 박서진의 우승을 기원하는 반응이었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29일 여성조선 기사에서는 장구의 신 박서진이 미스터트로트 본방 사수를 만드는 원픽스타 1위에 올랐으며 무려 70.12%의 득표율을 올렸다고 했습니다. 익사이팅 DC가 지난 1월 20일부터 28일까지 진행한 1월 4주차 투표에서 박서진은 미스터트로트를 본방 사수하게 만드는 뛰어난 실력을 가진 나의 원픽스타는 에서 1위를 기록했다는 것인데요. 박서진은 전체 투표수 1만 613표 중 무려 70.12%의 득표율에 달하는 7,442표를 얻으며 압도적 1위를 차지했을 정도로 미스터트로트 시청률의 견인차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결과에 영향을 준 박서진의 매력 1위는 뛰어나다가 82%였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팬카페 회원수와 실제 활동하는 회원 숫자를 통해서도 박서진의 압도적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순위로는 5위 박지현, 팬카페 회원수 2013명, 즐겨찾는 멤버 수 202명, 4위 안성훈, 팬카페 회원수 3,721명, 즐겨찾는 멤버 수 196명, 3위 길병민, 팬카페 회원수 3,952명, 즐겨찾는 멤버 수 596명, 2위 진해성, 팬카페 회원수 9,749명으로 팬덤 랭킹 전체 7위에 올랐습니다. 대망의 1위는 팬카페 회원수 33,283명을 보유한 박서진으로 팬덤 랭킹 2위에 올라 있는데요. 팬덤 랭킹 1위는 가수 임영웅이었습니다. 현재 미스터트로트 참가자 중에서는 참가자 박서진이 압도적으로 많은 팬카페 회원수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영향력이 큰 박서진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을 경계해서인지 미스터트로트 제작진은 박서진의 분량을 통편집하는가 하면 박서진을 시청률을 낚는 도구로 사용했다는 논란까지 빚어지면서 많은 대중들의 질타를 받았습니다. 심지어 문자 투표가 결승에 결정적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박서진이 결승에 오르기 전에 탈락시키려 작전을 세우고 있다는 의혹까지 나오면서 시청자들과 대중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었는데요. 물론 서바이벌 경쟁 예능 프로그램이기에 긴박감과 예측할 수 없는 박빙 상황을 다양한 볼거리와 재미를 위해 연출해야만 하는 제작진들의 의도도 충분히 이해는 갑니다. 하지만 참가자 박서진이 미스터트로트를 참가하면서 자신의 영향력으로 인해 자신의 노래 실력조차 제대로 보여줄 수 없도록 배제하는 프로그램이라면 앞으로 그 누가 미스터트로트에 참가하고 싶을까요? 과연 이 모든 것이 박서진에게만 해당되는 것일까요?
아직 회차가 남아있는 미스터트로트 제작자 입장에서는 순위의 변동 등을 이용하여 드라마틱한 우승자를 세우고 싶을 텐데요. 어쩌면 이번 박서진의 2위라는 순위는 앞으로 박서진이 1위를 탈환하는데 꼭 필요한 연출이 아닐까라는 추측도 해볼 수 있습니다. 어차피 미스터트로트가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어 재미를 더하는 시청률을 올려야 한다면 순위 변동은 꼭 거쳐가야 하는 수순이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무엇보다 이러한 연출로 인해 대국면 투표의 대중들의 표심이 혼란스러울 수 있으며 공정하지 못하다는 미스터트로트의 이미지는 우승자가 누가 되든 색안경을 끼고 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정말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제작진들이나 마스터들이 밀어주는 특정한 참가자들만큼이나 다른 참가자들 역시 자신이 갈고 닦아온 실력을 후회 없이 보여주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참가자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해하고자 한다면 더 이상의 그 어떤 의혹이나 논란이 될 만한 일들을 만들지 않아야 하며 억울한 참가자들이 나오지 않도록 공정성이 살아있는 미스터트로트로 거듭날 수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음꽃이 활짝 피는 오늘 되세요.
Audio Jungle. Audio Jungle.